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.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iblog.com.
내가 목사다. 행복한 교회 김종윤 목사입니다. 어제 부활주일 잘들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. 대한민국의 세월호 사건 때문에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분명한 건 이 부활이 있어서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. 부활이 없었다면, 아마 예수가 죽고 무덤에서 끝나버렸다면 지금의 기독교는 과연 있었겠는가? 우리가 이 부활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수의 부활, 우리도 부활할 것이고 우리도 천국에 갈 것이고 예수를 믿었을 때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과정 가운데 굉장히 많은 아젠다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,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. 봉사도 있고 교육도 있고 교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나눔도 있고 사랑도 있고 다 있지. 그러나 한 가지, 복음을 넘어설 수는 없을 것이다. 우리는 복음에 죽고 복음에 살아야 됩니다. 이것이 교회의 가장 근간이에요. 근데 저도 오늘 설교를 그렇게 했습니다마는 복음을 잃어버린 사람들, 복음을 망각해버린 교회, 우리가 복음으로 돌아갔을 때 이제 예수가 그 공동체에 살아나는 거예요. 지금 예수보다 우리의 목소리가, 예수의 발걸음보다 나의 힘이 더 컸다면 이제 예수의 복음이 그 자리에서 힘을 쓸 수 있도록, 이제 내가 목소리가 더 커졌다면, 내 목소리가 더 컸었다면 이제 예수의 복음의 목소리가 교회 안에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목소리의 대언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.
어디 있든지 간에 복음만이 내 삶의 전부이길 바랍니다. 복음이 나를 이끌고 있고 복음이 나를 살리고 있고 그 중간에 그 속에 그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겁니다. 그것이 없다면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공동체는요, 그저 개 모임 이상은 아닙니다. 우리가 그저 노는 모임, 그저 비즈니스로 모임 모임, 그저 즐겁자고 모임 모임, 한날의 퍼포먼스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행사 모임밖에 안 된다는 거죠. 복음이 빠진 교회, 그것만큼 의미 없는 교회가, 그것만큼 의미 없는 모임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? 오늘 짧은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물론 지금까지도 제가 짤막짤막하게 말씀을 나눴지만 지금 빗대어 보자면 진도에서 그 울부짖는 그분들에게 필요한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. 그분들이 원하는 건 자식들이 살아오는 거죠. 아니, 지금 원하는 건 살아오는 건 포기했더라도 이제 빨리 시신을 수습하는 것이에요. 그것이 그들에게 복음입니다. 그런데 그것을 막고 있다고 합니다. 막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안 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나 무능해 보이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. 정치 싸움으로 페이스북이 전쟁터가 돼가는 것 같다. 이제 그런 것 말고 그들에게 위로를 해주었으면 좋겠다. 그분들이 너무 아프잖아요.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썼습니다. 복음이라고 하는 건 위로입니다. 복음이라고 하는 건 사랑이에요. 복음이라고 하는 건 따뜻한 온기입니다. 그것을 전하는 것이 복음이에요. 그 복음을 전해줄 자, 그 발걸음, 그 걸음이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. 아니, 저라는 거예요.
복음을 잃어버린 사람이 되지 말고 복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부활주일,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날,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거 갖고 오늘 한 걸음 내디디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교회 김종현 목사였습니다.